또 부자 됩시다. 화이팅! 오늘 이십만 원을 벌어서 너무 좋거든요. 오늘 왜 클레이가 오를까? 왜 하필 오늘? 왜 하필 그 정도 수준으로 클레이가 오를까? 안녕하세요, 김애나입니다. 지금 클레이가 쭉쭉 오르고 있어요. 방금 확인해 봤더니 일 클레이가 구백육십사 원이더라고요. 제가 평균 매수 단가가 팔백십삼 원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십이만 오천 원 정도를 벌었습니다. 물론 그거를 팔아서 현금화하지는 않았어요. 오늘 왜 클레이가 오를까? 왜 하필 오늘? 왜 하필 그 정도 수준으로 클레이가 오를까에 대해서는 몰라요. 오늘 어떤 호재가 있었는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앞으로 조정이 다시 올까? 올 수 있겠죠? 음. 그럼 내일 또 다시 오를까? 오를 수도 있겠죠? 떨어질까? 떨어질 수 있겠죠? 그럼 조정이 오기 전 가장 고점은 언제일까? 몰라요. <laughs> 그런데 제가 이거를 매수해서 들고 있었던 이유는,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지만 들고 있었던 이유는 어, 우상향할 거라는 그 그래프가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우상향할 건지는 모르지만 계속 오를 거라는 믿음은 있기 때문이에요. 어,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은 계속적으로 앞으로도 증가할 것이고, 또 그에 따라서 가상화폐에 대한 수요와 사람들의 욕구는 더 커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상황에서 클레이 가상화폐는 굉장히 매력적인 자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십만 원을 벌어서 너무 좋거든요. 진짜 맘 같아서는 뭐 회 한 접시 먹고 <laughs> 맥주 한 잔 하고 그러고 싶지만 매도하지 않고 계속 들고 있을 거고요. 또 영원히 계속 오르진 않잖아요. 조금 떨어지면 또 추가 매수를 할 거고, 그런 식으로 좀 장기적으로 볼 생각입니다. 너무 좋지만 너무 좋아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, 또 떨어지면 너무 짜증나지만 너무 신경 쓰지 않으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클레이가 거의 거래소 상장 초반에 뭐 이백 얼마 할 때, 이백오십 원 막 할 때, 이때 매수를 했어요. 삼백 얼마, 사백 얼마, 오백 얼마, 육백 얼마 막 계속 오르는 거예요. 너무 짧은 시간에 계속 올라서 그때 약간 투기성으로, 도박성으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막 그랬었는데, 그러다가 아주 고점 구백 얼마에 또 매수를 해가지고 평균 매수 단가가 팔백십삼 원이 됐고, 그렇게 물려있다고 표현을 하죠. 물려있는 채로 있었어요. <laughs> 아니 그러면 장기적으로 볼 건데, 어? 낮았을 때, 그 가격이 낮을 때 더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면 되지. 이성적으로는 그렇거든요. 근데 제가 그 투자에 대한 공부나 마음 공부가 덜 되어 있는 상태여가지고 이게 파랗게 계속 있는데 추가 매수를 한다는 게 심리적으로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어, 이거에 대한 가능성, 이거에 대한 잠재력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렇더라고요. 음, 그래서 클레이를 통해서 마음 공부를 되게 <laughs> 많이 했는데 우리 그 조금 올랐다고 또 떨어졌다고 너무 쉽게 좋아하고 너무 쉽게 슬퍼하지 말고 우리 클레이 오래 갖고 있고 또 부자 됩시다. 화이팅!